안녕하세요. 한가방TV의 이준입니다. 오늘은 10월 20일 수요일. 지난번에 예고드린 것처럼 이제 강원도 이제 고산 상황버섯을 한번 찾아보러 왔어요. 여기 한 1400m 정도 되는 능선에서 이제 계곡으로 막 들어왔거든요. 이제 계곡으로 막 들어오니까 분위기는 정말 좋아요. 자작나무나 분비나무, 개회나무, 상황버섯이 붙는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다시피 그 마가목 열매가 잎 다 떨어지고 열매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죠. 이 마가목 나무마다 저렇게 다 주렁주렁 달려있네요. <laughs> 오늘 혹시라도 상황버섯을 못 찾으면은 저 마가목 열매라도 <laughs> 가방을 채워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게 상황버섯 한번 찾아보고 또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천삼 있네, 천삼. 천삼이라고 이제 뭐 땃두릅, 뭐 천삼 이렇게 부르는데, 이거는 아주 고산지대에 이게 음지 쪽에 있는 나무예요. 일반 약초꾼들도 잘 모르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이제 뭐 약초 중에서는 산삼을 최고로 치고요. 이런 나무 종류에서는 아마 이 천삼을 최고로 칠 거예요. 근데 이 천삼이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. 두릅하고 이 천삼하고 뭐 가시오가피 이런 걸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저도 뭐 이것 이리저리 뭐 카페나 동영상을 찾아보니까 두릅 가지고 <laughs> 천삼이라는 사람도 계시고 <laughs> 가시오가피 보고 천삼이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천삼하고 가시오가피하고 두릅은 이제 뭐 확연히 달라요. 지금 잎이 있으면은 더 확실하게 알겠지만은 잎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구별하기가 이게 초보자분들은 모르죠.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천삼을 많이 접해봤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 수 있고요. 어쨌든 이게 생각지도 않게 천삼, 여기 천삼도 아마 군락을 이루거든요, 대부분. 지금 이제 막 도착했는데 이게 너덜지대, 음지 요렇게 요런 지형에 많이 있어요. 그래도 한 1400 이상 되는 산에 한 1300 이상 계곡, 이런 음지 계곡 요런 쪽에서 주로 나더라고요. 제가 이쪽 들어온 이유는 자작나무도 정말 많고 분비나무도 많아요. 그래서 이 상황버섯 찾으러 들어왔다가 뜻하지 않게 이 천삼을 봤는데, 얘도 일단 보호종이라서 뭐 채취하고 그러지는 못하고요. 일단 주목적인 상황버섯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.
여기 이건 분비나무 분비 상황이고요. 이렇게 생각보다 높은 곳은 아니어가지고 쓰러진 나무 쟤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분비 상황 하나 채취하겠습니다. 이게 분비 상황이고요. 생각보다 밑에서 봤을 땐 좀 커 보였는데 많이 크진 않네요. 상태도 뭐 아주 A급은 아니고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좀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쨌든 오늘 첫 상황버섯입니다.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이건 참당귀, 참당귀가 여기도 있고 여기 저기도 있고 뭐 계곡 따라 쭉 있는데 이렇게 지금 참당귀 몇 뿌리 캐고 있어요. 참당귀는 이제 여자들 혈액순환에 아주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몸이 자꾸 춥다고 그래서 겨우내 이제 와이프 이제 차로 끓여주려고 지금 참당귀는 보이는 대로 좀 많이 좀 챙겨 가려고 하고 있어요. 요거 보면서 상황버섯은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 여기 박달 편 상황이 좀 크게 붙어 있는데 너무 높아요. <laughs> 너무 높아서 이거는 그냥 구경만 하고 갈게요. 좀 아쉽네요, 저거는. 여기도 분비 상황이 하나 있는데요. 높아요. <laughs> 이것도 높아서 저거 따로 못 올라가죠. 뭐 승조끼나 이런 게 도구가 있으면 올라가겠는데 제가 그런 걸 오늘 안 챙겨와서 좀 아쉽네요. 이런 건 뭐 위험하게 올라갈 필요 없으니 지나치겠습니다. 이것도 분비 상황인데 이제 올라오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좀 컸던 분비 상황을 뜯어간 흔적이 있어요. 이게 좀 오래 묵은 여기 있어요. 흔적이. 그러니까 한 2년 전에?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한 2년 정도 전에 이게 큰 분비 상황 뜯어가고 이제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죠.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것들은 이쁘게 안 커요. 이렇게 좀 못생기게 크다가 죽어버리고 뭐 그렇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고산에 오셔가지고 이제 상황버섯 따로 다니는 분들이 많이 생기셔가지고 <laughs> 이제 경쟁이 치열하네요. 예전에 정말 많이 땄는데 점점 이제 상황버섯 보기가 힘들어졌어요. 어쨌든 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여기도 분비 상황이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낮게 있어가지고 충분히, 아이고 너무 확 때렸나, 충분히 딸 수 있는 높이인데 너무 작아요. <laughs> 주먹 반도 안 되겠네 저거. 그래서 저거 따겠다고 기어 올라가기는 좀 그렇고요. 위치는 찍어놨으니 뭐 몇 년 뒤에 또 여기 올 일이 있으면은 한번 들려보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. 분비 상황이죠. 분비나무 상황. 여기 하나 둘, 요 밑에까지 세 개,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어요. 아, 이건 보니까 이제 나무가 쓰러지고 나서 달린 나무 같아요. 보통 분비 상황은 요런 밑에 달리거든요. 나무 밑에 많이 달리는데, 아니면 몸체에 많이 달리는데, 이게 뭐 방향이나 생긴 거 봐서 쓰러진 다음에 달린 나무 같아요. 상황버섯 같아요. 어쨌든 요 세 개 접수하고요. 더 찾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상황버섯을 채취하려면은 일단 그 나무부터 알아야죠. 나무. 상황버섯이 달리는 나무가 이제 몇 가지 없거든요. 뭐 분비나무, 전나무, 자작나무, 박달나무, 개회나무, 시무나무, 병꽃나무, 또 뭐가 있지? 한 10종류? 아, 전나무도 있구나. 한 10종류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그 나무들을 정확히 알아두고 눈에 익히고 이렇게 높은 산 이제 북향 음지 쪽 계곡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나무만 찾아다니는 거예요. 나무만. 뭐 버섯을 보고 다니는 게 아니고 숙주목을 먼저 찾고 그 숙주목에 붙어 있는 이제 상황 버섯을 찾는 거지, 버섯만 찾으려고 하면 그 작아서 보이나요? 잘 안 보여요. 이제 뭐 이런 분비나무 이런 거는 저 멀리서도 잘 보이니까 이제 나무만 보고 다니는 거죠. 그러면은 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헤매지 않고. 참고하세요. 그래도 분비 상황이죠. 분비나무 상황인데 이것도 이렇게 뜯어간 자국 있죠. 이게 또 몇 년 전에 얘는 뭐 그 뒤로 컸는데도 좀 상당히 크네요. 얘 정도는 뭐 쓸만하네요. 이렇게 지지부리하게 저 뒤에까지 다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뭐 누가 한번 쓸고 지나간 자리라서 재미는 없네요. 그냥 얘 하나 정도만 쓸만하고.
아쉽네요. 제가 먼저 봤어야 되는데. <laughs> 이건 뭐 따간 지는 한 3년 이상 된 것 같아요. 얘 큰 거 보니까 뭐 얘를 놔두고 간 건 아닐 것 같고, 그 이후에 컸으면은 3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사람 손 안 탄 걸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한번 더 찾아볼게요. 아, 이거는 소나무 잔나비 걸상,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라고 부르는 버섯인데요. 이것도 뭐 크기만 크지 뭐 필요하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가져갈 건데 뭐 그런 소리도 없고 그냥 이런 건 무거워요. 무거워서 이런 건 <laughs> 안 따요. <laughs> 아, 이거는 이제 뭐 일반 활엽수에 붙는 잔나비 걸상하고 이런 침엽수에 뭐 분비나무, 전나무 요런 침엽수에 소나무에도 붙어요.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라고 요런 버섯이 있는데 일단 뭐 있는 것만 알아두도록 하죠. <laughs> 요게는 이건 자작 갓상황입니다. 좀 상당히 크네요. 자작 상황이 좀 크긴 하죠. 쟤를 어떻게든 한번 따봐야겠습니다. 포기해요. <laughs> 정말 큰 자작 상황인데, 아, 팔이 빠져라 돌을 던져도 안 맞네요. 아씨. 아쉽지만, 겨우살이 채취할 때 수초 제거기가 있는데 그것만 들고 왔어도 쉽게 따는 건데, 아, 저걸 못 따고 가니까 좀 아쉽네요. 어쨌든 포기하고 <laughs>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분비버섯이 있죠. 근데 너무 작아요. <laughs> 너무 작아서 이건 뭐 낮아서 충분히 올라가서 딸 수 있는데 너무 작아서 패스할 거고요. 얘는 나무가 살아있어요. 이 생나무에도 상황버섯이 붙긴 붙어요. 이렇게 붙으면은 나무가 죽을 가능성이 커지죠. 지금 봐도 밑에 봐도 이제 곰팡이 피고 버섯 피는 거 보니까 오래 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이제 한 3년, 4년 후에 오면은 이제 크게 딸 수 있겠지만 <laughs> 그때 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때까지 남아있지도 않을 것 같고 뭐 그러네요. 일단 저거 따자고 올라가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다른 거 찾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.
아이고, 이것도 분비 상황인데요. 아, 신나게 그냥 영상 찍을 생각도 못하고 따버렸네요. <laughs> 아, 이건데 <clears throat> 상태가 좀 안 좋긴 해요. 이게 지금 아주 노란색 돼야 되는데 약간 물이 넘었어요. 그래도 뭐 차 끓여 먹고 복용하는 데는 뭐 지장 없으니까요. 올겨울 건강한 차 만들어서 끓여 마셔 봐야겠습니다. 그래도 하나 둘 따담다 보니까 제법 묵직해졌어요. 한 2, 3kg 정도 될 것 같아요. 2kg 넘을 것 같고 3kg는 좀 안 될 것 같고. 지금 이제 1시 정도 됐는데, 오랜만에 진짜 고산은 역시 힘드네요. 힘들어 다리 풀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하산길 잡아가지고 이제 마지막 요 골짜기 요 계곡 타고 올라가서 이제 하산로 등산로를 타고 하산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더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어요. 가다 더 보이면 따는 건데, 만약 가다가 하나도 못 따게 되면은 지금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. 미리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